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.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, 후기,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정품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은 15m 길이로 다양한 기기에 사용 가능해요. 고속 충전과 데이터 전송을 지원하며 두 개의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저렴한 가격에 믿을 수 있는 품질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베리어 LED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은 1.8m 길이의 3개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우수한 품질과 고속 충전 기능을 제공하며 LED 기능으로 야간에도 쉽게 찾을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3위입니다. 신지모루 로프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은 2m 길이와 내구성, 빠른 충전 속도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3개 세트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2위입니다. 홈플래닛 고속 충전 케이블 C타입은 1.5m 길이로 다양한 기기에 호환되며 고속 충전이 가능해 유용합니다. 5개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나고 멋진 색상 덕분에 사용이 즐겁습니다. 내구성도 높아 오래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신지모루 로프 C타입 고속 충전 케이블은 2m 길이와 뛰어난 내구성으로 만족감을 줍니다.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3개 세트로 가성비도 훌륭합니다. 편리한 사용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